안녕하세요. 취미로 퀀트의 김철호입니다. 예고해드린 대로 LAA 전략의 레버리지 종목을 사용하면 어떤 수익을 기록했는지 backtest를 해봤습니다. 결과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 스크립트는 제 홈페이지에 취미로 퀀트 파인스크립트 기본 게시판 공개 스크립트란에 올려놨고요. 이것을 복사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스크립트를 잠깐 보시면 기본적으로 주식, 채권, 금에 사용하는 SPY, TLT, GLD 종목이 보이는데요. 이것들을 레버리지 종목으로 바꾸는 거죠. 그런데 레버리지를 사용하지 않는 LAA 전략에서는 이 종목을 시장 판단의 기준으로 동시에 썼었는데 레버리지 종목을 여기에 적용하면 그 레버리지 종목의 이동평균선을 쓰게 되거든요. 물론 그렇게 해서 이 LAA 전략을 돌릴 수도 있는데 이제 기본적으로는 시장의 움직임을 기준으로 상승장이냐 하락장이냐를 판단해야 하니까 그 시장 판단을 위한 종목을 따로 이렇게 빼서 계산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적용시켜 보시면 속성에서 이 종목들을 레버리지가 없는 종목으로 쓰시면은 그냥 레버리지가 없는 LAA 전략이 되는 거고요. 주식채권 금 종목에 레버리지가 적용된 종목들을 적용하시면 레버리지가 있는 LAA 전략으로 backtest 할 수 있는 겁니다. 빨간색이 레버리지가 없는 종목을 사용한 LAA 전략이고요. 주황색은 2배 레버리지, 그리고 녹색은 3배 레버리지 종목을 사용한 결과입니다. 이제 종목을 보시면은 이 SSO는 SPY의 2배 레버리지 종목이 되겠고요. UBT는 TLT의 2배 레버리지 종목, UGL은 GLD의 2배 레버리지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녹색을 보시면 SPXL은 SPY의 3배 레버리지, TMF는 TLT의 3배 레버리지 종목이 되고요. 금 같은 경우에는 3배 레버리지 종목이 있었는데 없어진 걸로 알고 있어요. 아무래도 최근에 변동성이 커지니까 아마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해서 없어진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기존에 3배로 운용됐던 것들도 뭐 2배로 바꿔서 운용하는 그런 종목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3배 레버리지지만 금 같은 경우에는 2배 레버리지 종목을 쓸 수밖에 없었다 알려드립니다. 역시나 기본적인 LAA 전략이 우상향하기 때문에 레버리지 종목을 쓴 전략도 우상향합니다. 몇 번 그 레버리지 전략을 다뤘기 때문에 이미 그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예상을 하셨을 겁니다. 기본 전략이 우상향하면은 레버리지 전략도 우상향하고, 기본 전략이 우하향한다면 레버리지 전략도 우하향하게 되죠. 그런데 그 움직임의 진폭이 커진다. 그것이 차이점이 되겠습니다. 기간을 맞추기 위해서 메인 차트는 UBT로 설정을 했고요. 2010년 2월부터 지금까지 한 10년 6개월 정도 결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인 LAA 전략이 130% 수익률 기록했고요. 2배 레버리지는 426.95%, 3배 레버리지가 781.42% 기록했습니다. 한 10년 전에 100만원 가지고 이 전략을 그대로 했다면은 기본적인 LAA 전략은 130만원 정도를 벌 수 있었고요. 2배 레버리지는 426만원, 그리고 3배 레버리지로는 781만원을 벌 수 있었다. 그런 뜻이 됩니다. 연복리는 당연히 뭐 3배, 2배, 그리고 기본 전략 순으로 나오겠죠. 네, 3배 레버리지를 보니까 연복리가 20%가 넘었습니다. 아주 좋네요. 손실폭은 당연히 3배 레버리지가 크겠죠. 올라갈 때도 많이 올라가지만 내려갈 때도 많이 내려가기 때문에 이렇게 무지개떡 쌓아놓은 것처럼 나오는데, 이제 3배 레버리지가 마이너스 27.3% 최대 손실폭 기록했고요. 2배가 마이너스 16.88%, 그리고 기본 LAA 전략이 마이너스 7.7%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그 레버리지를 사용한 전략의 속성을 확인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아마 레버리지를 쓰면은 안 좋다라는 그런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매번 하는 얘기지만 물론 위험할 수 있습니다. 레버리지가 너무 높다거나 만기가 있는 레버리지를 쓴다 그러면은 위험할 것 같아요. 근데 한 2배, 3배 레버리지 정도는 저는 감수할 수 있다고 보고요. 또 대출이나 뭐 선물 상품 같은 경우에는 만기가 있기 때문에 좀 위험한 거죠. 예를 들어서 대출을 받아서 이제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자금이 커지니까 그것이 레버리지로 작동을 하는데, 이렇게 고점에서 그 대출이 만기돼서 그 자금을 갚는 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최대 손실폭을 기록하면서 내 대출금까지 이제 까먹는 그런 시점에서 그 만기가 와가지고 대출금을 상환해야 한다 그러면은 대출금에서 이제 손해를 봤다면 내 원금까지 더해서 갚아야 하기 때문에 손실도 커지고, 앞으로 전략이 우상향 한다고 해도 내 원금이 아예 줄었기 때문에 대출을 받지 않았을 때 얻을 수 있는 수익보다도 더 낮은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레버리지 전략을 쓰더라도 너무 높은 레버리지를 쓰거나 그러면은 이제 위아래로 크게 움직이면서 다시 회복을 못할 수도 있거든요. 올라오더라도. 그래서 너무 큰 레버리지를 사용하지 않고 만기가 없는 자금을 쓸 수 있으면 레버리지 전략을 적절히 사용해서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딘가에서 만기가 없는 자금을 충분히 빌릴 수 있다, 그러면은 그 자금이 레버리지 효과가 되는 거죠. 그 대출받은 돈은 내 돈이 아니지만 그 대출받은 돈으로 얻을 수 있는 이익분은 내 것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만기가 없는 대출을 받아서 투자할 수 있으면은 좋은 거죠. 근데 그런 상품은 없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시장에 나와 있는 레버리지 종목들을 사용해서 투자하는 것이 좀 괜찮아 보인다. 거의 유일한 방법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이 레버리지 종목들이 상장 폐지되지 않고 계속 간다는 보장이 있어야겠죠. 만약에 3배 레버리지 종목으로 잘 투자하고 있다가 이제 원금을 잃는 시점에 만약에 이 종목이 사라진다 그러면은 이제 중간에 대출금이 상환된 효과랑 똑같아지는 거죠. 그래서 그 종목을 대체할 수 있는 다른 종목이 있다면 상관없겠지만 그 종목이 유일한 종목이다 라고 하면은 그 시점에서 손실을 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레버리지 종목을 선택하실 때도 만약에 그 종목이 상폐됐을 때 다른 종목으로 대체할 수가 있는지 뭐 그런 것들도 따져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기초자산의 ETF들은 뭐 2배나 3배 레버리지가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이 몇 가지 더 있기 때문에 이런 자산 배분 전략을 돌리시기에는 뭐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투자 경험이 좀 없으신 분들은 그러면 이제 무조건 레버리지가 큰 게 좋다고 하니까 3배 레버리지로 가야겠구나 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투자 경험이 많지 않고 이런 마이너스 20%, 30%를 직접 겪어보지 않았다면은 그런 상황이 왔을 때 굉장히 힘들고 좀 흔들릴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3배 레버리지와 같은 전략을 쓰신다고 할 때는, 물론 저는 말리지는 않겠습니다만 그런 진짜 내 자산이 반토막 날 수도 있다라는 좀 생각은 하시고 들어가셔야 할 거예요. 반토막 이상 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 그래프를 보면서 야, 향후 10년을 보자면은 한 7, 8배 벌 수 있으니까 3배로 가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셔도 이제 10년 후 한 2030년이 되겠죠. 2030년에도 제가 그 유튜브를 하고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질지는 몰라요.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고 더 위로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말이 길어졌는데 투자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좀 조심을 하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만약에 LAA 전략을 한다면은 당연히 이 3배짜리로 갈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좀 이제 테스트 계좌를 돌릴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거를 적립식으로 해볼까도 생각하고 있어요. 이제 하루에 10,000원씩 모아서 투자를 하는 그런 것도 재밌을 것 같아서 계획을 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주식으로 할 건지 한국 주식으로 할 건지도 좀 고려를 해보고 있고요. 이 LAA 전략도 11사 전략과 혼합해가지고 약간 더 개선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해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모로 좀 테스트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ETF 같은 경우에는 이 트레이딩뷰에서 제공을 해주지 않기 때문에 이런 예스트레이더 같은 걸로 해야 하는데, 이건 일단 LAA 전략을 돌리기 전에 영구 포트폴리오를 먼저 구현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지금 테스트 중인데 어느 정도는 나온 것 같은데 이 결과를 보면은 2012년부터 한 8년 반 정도일 텐데 수익률이 지금 18%예요. 18.63%. 그럼 연복리는 2.03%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제 주식으로는 코덱스 200 썼고요. 채권으로는 국채선물 10년, 금 같은 경우에는 골드 선물을 썼는데, ETF의 역사가 우리나라가 아무래도 미국보다는 짧기 때문에 레버리지 종목이 아님에도 기간이 짧고요. 그 박스피라고 하죠, 일명. 박스피 때문에 수익률이 <laughs> 진짜 처참할 정도라서 이거를 국내 시장에서 해야 되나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그 주식을 이제 코덱스 200으로 안 하고 삼성전자 같은 걸로 하면은 좀 괜찮게 나오더라고요. 삼성전자 우선주로 해보면은 일단 액면 분할 때문에 수정 주가로 해보면 한 61% 정도 나오네요. 연복리가 5.83%. 우리나라 이제 주식시장 전체가 이렇게 움직였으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그런 생각도 해보고요. 근데 앞으로는 좀 잘 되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가지고 어떤 거를 해보면 좋을까 좀 보고 있어요. 레버리지로 할 만한 거는 코덱스 레버리지 이런 걸로 해보면 비슷하네요. <laughs> 근데 국내 ETF에서도 미국에 투자하는 ETF가 있긴 한데, 예를 들어서 미국 S&P 500 선물 이런 것들도 있고 나스닥 100 선물 이런 것도 있는데, 팡플러스 이런 것도 있고, 근데 기간이 짧기 때문에 좀 망설여지는 거죠. 그리고 국내 ETF에서 미국에 투자할 수 있는 레버리지 종목이 그닥 보이지가 않아서, 수수료나 환율 문제가 있긴 하지만 그냥 미국 주식으로 해야 되나 그런 생각도 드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LAA 전략의 레버리지 종목을 사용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같이 살펴봤습니다. 튜닝의 끝은 순정이다, 뭐 이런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무언가를 이제 좋게 해보려고 이것저것 다 갖다 붙여 보는데 이제 결국에 보면은 이제 아무것도 안 한 깨끗한 상태가 가장 좋았다더라, 뭐 그런 말인데, 뭐 자산 배분 전략도 여러 가지 이제 복잡하게 하는 전략도 있겠지만 LAA 전략처럼 단순하지만 쉽게 할 수 있는 이런 전략이 오히려 장기 투자하는 데는 좀 적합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 LAA 전략을 그대로 하거나 약간 여기에서 뭐 11사 전략을 약간 가미를 해본다든지 적립식으로 계속 투자를 해본다든지 해서 이 전략을 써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테스트 계좌도 같이 돌려서 진짜 목표로는 이제 적어도 한 10년 정도는 돌려야 장기 투자의 성과가 보일 것 같아서 그렇게 해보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